안녕하세요. 주택관리 프레임입니다. 오늘은 어, 주택에 대한 관리비가 과연 얼마 정도가 어, 나올 것인가에 대해서 음, 간단하게 저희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주택관리 프레임의 기본적인 일반 관리 비용은 일 개월당 이십만 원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 년 기준으로는 이백사십만 원이 관리비로 발생을 할 거고요. 어, 이 주택관리비를 제가 음, 계산을 좀 통해 가지고 대략적으로 집값에, 그러니까 주택의 자산 가치에 비례하여 몇 프로 정도, 어, 이 가치가 환산이 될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일단 오억 원의 주택의 경우에는 영 점 일 퍼센트씩 오십만 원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에 영 점 오 퍼센트를 했을 때는 이백오십만 원이 비용이 발생하죠. 그러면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월 이십만 원이 일 년으로 되었을 경우에는 이백사십만 원이니 오억 원의 주택의 관리비는 일 년에 오억 원의 영 점 오 퍼센트인 이백오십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제가 십억 원인 주택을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. 십억 원인 주택 경우에는, 음, 십억 원의 영 점 일 퍼센트는 백만 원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영 점 이 퍼센트를 계산할 시 이백만 원이고요. 아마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가 되면 이백오십만 원이라는 관리 비용이 나옵니다. 어, 이토록 사실 오억 원의 경우에는 영 점 오 퍼센트, 십억 원의 경우에는 영 점 이 퍼센트 정도의 주택관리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그래서 사실 이 주택관리 비용이, 어, 주택주분께서 직접 제주도로 오지 않고 원격으로 뭐 언제든지 이렇게 서비스 사항을 알 수 있고 받아보실 수 있는, 어, 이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주택의 비용에 비하면 사실 그렇게 큰 관리 비용은 아니라고, 어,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그래서 사실 저희가 기본적인 이제 관리로 시작을 했었던 잔디 관리나 조경 관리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육일인 지금 거의, 어, 계약 마감 단계에 이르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저희는 이제 주택관리로 진행을 하면서, 음, 여러분들께 조금 더 폭넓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제 주택관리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어, 대대적인 오픈 사업으로 변환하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주도에서 이렇게, 음, 주택은 보유하고 있지만, 어, 이 주택을 임대 사업으로 진행하지 않고, 음, 자가의 소유의 개념으로 한 번씩 이렇게 사용할 때 아무래도 부담스러운 부분이 이제 몇 달 동안 집을 들어가지 않다가 집을 들어가게 되면, 어, 내부에 좀 환기라든지 이런 게 잘 안 돼서, 음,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이러한 부분을 즉 주택관리 프레임에서, 음, 해결을 해드리고 있으니, 어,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고 상담 받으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주택관리 프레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